안녕하세요. INTP 유튜버 인티반입니다. 요즘 INTP 관련해서 고민 사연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는데 오늘도 한 분이 용기 내서 사연을 보내주셨어요. INTP 남자분을 소개받은 여자분의 사연인데 바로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스로 발전하는 걸 좋아해서 여러 가지 일을 배우면서 회사 생활하고 있는 평범한 27살 여자입니다. 최근 32살 직장인 INTP분을 소개받아서 연락하면서 지내고 있는데요. INTP분이 먼저 지인에게 소개 요청을 해서 제가 소개를 받은 상황입니다. 제 MBTI가 ENFJ라 호감이 생기면 상대에게 많이 맞춰주고 한결같은 사랑을 주는 타입이라 상대방을 만나면서 호감이 생긴 뒤로는 꾸준한 칭찬, 표현을 해왔고 여지껏 해주고 있어요. 저는 연애할 때 우선 사귀고 나서 상대를 더 알아가는 편이라 2주 정도 썸을 타면 사귀는 편인데 INTP 관련 영상을 찾아보니까 보통 연락을 길게 하는 편인 것 같더라고요. 어떤 영상에서는 6개월까지도 썸이 지속됐다고 하고 그런 영상을 보고 나니까 섣불리 고백을 하면 상대가 부담을 느낄까봐 좀 더 친해질 수 있는 방향으로 플랜을 짰어요. 초반에 연락한 지 한 달 정도 됐을 땐 상대방은 매번 데이트 약속도 일이 생겼다면서 취소해버리고 만남을 가져도 2주에 한 번 정도 만났던 것 같아요. 그러다 한 달이 조금 넘어가기 시작하면서부터는 저희 집에도 자주 놀러오고 밖에서 시간도 보내주고 INTP분이 야근하고 퇴근하는 피곤한 상황에서도 종종 제 퇴근 시간에 맞춰 집도 데려다주곤 했어요. 상대가 조금 마음의 문을 열었나 생각을 해서 은근슬쩍 사귀자는 말을 돌려 말했습니다. 역시나 반응은 미적지근했고 저를 조금 더 알아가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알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연락한 지 2달쯤 지났을 때 한 번 더 용기 내서 언제 나랑 만나주냐 물었는데 이 질문마저도 회피하더라고요. 솔직히 조금 두려워서 좋아한다 사귀자라는 말을 하지 못하겠어서 장난 섞인 고백을 해서일까요? 제 관점으로 봤을 땐 그런 말을 회피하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더 이상은 제가 다가가지 못하겠습니다. 뭐가 문제일까요? 상대가 더 다가올 때까지 기다려야 할까요? 남이 볼 땐 이미 사귀는 사이처럼 보이는 수준인데 사귀는 사이는 아닙니다. 시간은 잘 내주고 연락도 잘 되고 취미생활도 같이 공유합니다. 심지어 애정 표현도 해줍니다. 저도 터치, 집착이 없어서 성격도 나름 잘 맞는다 생각하는데 늘 회피만 하고 도대체 뭐가 문제일까요? INTP도 어장관리를 하나요? 아니면 제가 그 사람에게 애매한 걸까요? 너무나도 답답합니다. 이렇게 사연을 다 읽어봤고요. 일단 쭉 읽으면서 좀 강하게 박힌 질문이 INTP도 어장관리를 하나요? 라는 거였어요. 사실 채널 운영을 하면서 INTP 관련 영상을 올리다 보면 이런 댓글들이 종종 달립니다.
INTP도 어장관리를 하나요? INTP도 바람을 피나요? 이런 질문을 하는 분들이 계신데 똑같은 MBTI라고 해서 완벽히 똑같은 기질이나 성향을 갖는 것도 아니고 어느 정도 스펙트럼이 비슷한 사람들을 한 유형으로 묶는 거여서 충분히 개인차가 있을 수도 있고요. 특히 도덕적인 기준은 이런 성향이랑은 또 별개의 영역이라고 생각을 해서 INTP도 어장관리하고 바람 피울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INTP를 만나는 분 중에 본인이 생각하기에 뭔가 상대방이 부정한 짓을 하고 있다는 그런 느낌이 든다면 INTP는 사람 만나는 것도 귀찮아서 바람도 못 핀다는데 설마 아니겠지? 혹은 INTP가 의도한 게 아닐지도 몰라 이렇게 생각하시기보다는 그냥 본인이 느낀 대로 믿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다시 사연으로 돌아오면요. 상대 INTP가 어장관리를 하는지 혹은 사연자분이 본인 기준에 안 차서 사귀지 않는 건지 답답해하셨는데 이 중에 어떤 쪽인지 추측하는 거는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상대방이 어쨌든 사연자분과 연애를 모종의 이유로 회피를 하고 있는데 다른 상대가 없으면은 어장관리가 아닌 거고 상대가 있으면 어장관리인 셈인 거니까 그냥 왜 INTP가 연애를 시작하자고만 하면 회피하는가, 그 회피에 대한 근본적인 원인을 생각해보는 게 먼저일 것 같아요. 일단 사연자분이 INTP랑 썸을 타온 과정을 쭉 설명해 주셨는데 좀 마음에 걸렸던 게 썸을 상당히 길게 타신 거예요. INTP 관련 영상을 찾아보니 보통 연락을 길게 하는 것 같아서 천천히 친해지고자 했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INTP가 깊고 좁은 인간관계를 선호하는 건 맞지만 또 연애에서는 좀 다를 수도 있습니다. 일단 INTP한테 연애는 필수가 아닙니다. 연애로 발전한 가능성이 있는 사람을 지켜보면서 신중하게 연애할지 말지 고민하는 INTP도 있겠지만 오히려 소중한 사람을 잃게 되지 않을까라던가 이런 이것저것 생각이 많아져서 시간이 갈수록 연애를 더 꺼리게 되는 INTP도 있을 수도 있고요. 또 친구로서도 같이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데 굳이 연애하면서 서로를 구속해야 되는 걸까? 이런 생각 때문에 그냥 친구 이상 연인 미만의 관계에 머무르고 싶어하는 INTP도 있을 수도 있어요. 특히 원래 아는 사이에서 발전하는 관계가 아니라 소개팅처럼 연애가 목적인 입만추 같은 경우라면 INTP는 상대방에 대한 강한 호기심이나 궁금증을 느껴야 고백이라는 큰 허들을 뛰어넘어서 연애로 돌입할 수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근데 썸을 너무 오래 타게 되면 INTP는 상대에 대한 호기심이 좀 식어버리고 그다음부터는 원래 자기 모습으로 돌아가면서 생각이 엄청 많아져요. 지금 이 상태도 편해졌는데 굳이 연애를 해야 될까? 이런 것도 있고 연애를 하면 이룰 수 있는 자기의 편안한 일상도 떠오를 수도 있고 상대방이랑 자기의 차이점이 처음엔 매력으로 보였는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게 연애를 하면 또 불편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하게 되면서 더 넓은 관점으로 보게 되고 이 연애에 대해서 생각을 계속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장고를 하게 되면 INTP는 아무래도 실행력이 떨어져서 결정을 자꾸 미루거나 회피를 하게 되는 경향이 있어요. 연애를 시작한다는 게 사실 일도 아니고 한 달 안에 관계를 규정해야 된다 이런 데드라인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상황과 정보를 계속 파악하고 모으는 걸 좋아하는 INTP는 결정이나 선택을 미루는 걸 좀 편하게 생각하다 보니까 굳이 고백이라는 큰 용단을 내리고 싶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저도 예전에 INTP랑 사귀는 방법 영상을 올리면서 너무 썸을 오래 타는 것도 좋지 않다는 얘기를 한 적이 있었고요. 근데 사연자분은 이미 썸을 탄 지 2달 이상이 된 거고요. 특히 입만추로 만났기 때문에 사실 만난 지 한 달 정도 된 상황에서 INTP 분이 잘 만나주지도 않고 하셨다고 했는데, 그때 이미 INTP는 아, 입만추니까 이 정도 만나봤는데 아닌 걸로 봐서는 사귈 생각이 안 들었다 이렇게 판단을 했을 수도 있어요. 근데 본인이 직접 상대방에게 잘 맞춰주고 칭찬도 잘 해주는 성향이라고 하셨는데 INTP 분도 이런 사연자분의 성향 때문에 그냥 점점 시간이 갈수록 그냥 같이 있는 게 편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간이 갈수록 약속 취소도 안 하고 같이 시간도 보내고 애정 표현까지 해보고 하면서 점점 정이 들게 되는 거죠. 근데 정이 들긴 했는데 INTP 입장이라고 제가 생각을 하면은 지금 연애를 시작하지 않아도 전혀 손해볼 게 없어요. 사연자분이 워낙 잘 맞춰주고 배려도 많이 해주고 있고요. 또 서로 시간을 자주 공유하긴 하는데 혹시 나중에 자기가 다른 일 때문에 못 보는 경우가 생겨도 어차피 연인이 아니니까 크게 죄책감도 느낄 필요도 없고요. INTP 입장에서 마음의 부담이 훨씬 덜한 거예요. 그리고 그래서 INTP는 지금 상황이 되게 편해졌고 오히려 사연자분의 연애 시그널을 이제는 회피하는 게 더 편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 상황에서 INTP가 연애를 결심하게끔 만들려면 역설적으로 지금의 관계를 깨야 될 것 같은데, 지금의 아무 부족함 없는 관계를 깨고 INTP가 사연자분이 없으니까 외롭고 허전하다 이런 감정을 느끼게 해야 됩니다. 그래야 아, 지금까지의 편안하고 좋은 관계가 당연한 게 아니었구나. 내가 연애를 결심해야 이 관계를 계속 가져갈 수 있구나 이렇게 생각이 바뀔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INTP한테 당장 나한테 고백 안 할 거면 우리 이제 못 만나 이렇게 선언을 하면 안 될 것 같고, 이미 사연자분은 INTP한테 충분히 마음의 표현을 하셨고 두 번이나 사귀고 싶다고 애둘러라도 표현을 하신 건데 또 관계 정립에 대해서 압박을 주면 INTP가 오히려 마음의 부담 때문에 스스로 사연자분과 멀어질 수도 있어요. 사연자분이 사연 서두에 스스로 발전하는 걸 좋아하고 여러 가지 일을 배우면서 회사 생활도 하고 있다고 말씀하셨으니까 잠시 INTP에 대한 관심을 좀 낮추고 본인의 일이나 다른 취미생활 같은 거에 좀 더 신경을 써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먼저 연락하는 빈도도 많이 줄이시고요. 그렇게 했을 때 INTP가 먼저 연락을 하는지 먼저 만나자고 하는지 좀 보시고, INTP가 먼저 만나자고 하면 그때는 만나지만 전반적으로 너무 상대한테 맞춰주진 마시고 본인의 생각이나 호불호도 좀 명확히 표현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INTP가 요새 왜 이렇게 바쁘냐 좀 보자 요런 표현을 하게 되면은 그 전까지 INTP한테 서운했던 마음은 표현하지 마시고 요새 일이 많아져서 바쁘네 조금만 이해해줘 요런 정도로 활기차고 바쁘면서도 관계를 아주 놓진 않았다는 그런 뉘앙스 정도만 가져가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했을 때 INTP가 먼저 연락도 잘 안 하고 굳이 만나려고 적극적으로 시도하지 않으면 그냥 사연자분이 잘 맞춰주는 그 편안하기만 한 관계가 좋았던 사람인 거니까 이거를 힘들게 연애로 끌고 가려고 혼자 노력하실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했을 때 뭔가 예전하고 좀 다른 반응을 보이는지, 좀 더 사연자분에게 대한 관심도나 주목도가 높아지는 것 같은지 이런 걸 좀 지켜보시고 먼저 고백은 이제 하지 마시고요. 두 번이나 표현을 하신 거기 때문에 INTP도 만약에 연인이 되려면 자기가 고백을 해야 된다, 이 정도는 이제 알 거예요. 그러니까 사연자분 본인의 일상이나 일에 더 신경을 쏟으면서 INTP의 변화를 좀 곁눈질로 지켜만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관계가 잘 발전이 돼서 연인이 된다면 그 전까지 INTP를 공략하려고 했던 포지션에서 좀 벗어나셔서 동등한 입장에서 서로를 같이 배려할 수 있는 연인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뭔가 처음에는 INTP분이 먼저 소개를 요청해서 만난 건데 썸을 오래 타다 보니까 어느 순간 너무 사연자분만 상대의 마음을 신경 쓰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노파심에 말씀을 드리고요. 사연을 보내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좋은 밤 보내세요.